천방지축 어리둥절 빙글빙글 돌아가는 짱구의 하루. 우리의 짱구는 정말 못 말려. 짱구야.
We came to Porto. 어, 어, 여기 지하철 표시가 있어. 포르투갈 버스 탑승. 했어요. 오늘 일출도 보고 일몰도 보는 거야? In Madrid 아니네. In Porto.
포르투 병신아. 근데 아버지가 이거 다 보시는 거야?
어. <laughs> 인사해. <laughs>
안녕하십니까. 혹시 유럽에 오실 분들 계시다면은 절대 구글맵을 믿고 버스를 타시면 안 됩니다.
그럼 어떡해요?
지하철을 타세요. 정해진 시간에 오는.
이게 포르투의 모습입니다. 공차? 어? 공차가 있는데? 어? 영복아, 잘 사냐? 버스가 안 와요. 세계에서 제일 예쁜 맥도날드. 맥도날드. 잘못 내린 버스가 데려다 준 곳.
저 몸이 너무.
겁나 예쁜 포르투갈. 떴다면 두 건 어때요?
We ain't even famous.
<laughs> 나왔어요. 개지린다. 대박. 떴다연, 뚜뚜인 결심했다. 해물밥 지키기로. <laughs> 저는 이 해물밥 때문에 스페인보다 포르투갈을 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제 밥을 개지리게 먹고 나왔고요.
배불러요.
배가 너무 불러요.
구라예요. 저 배 별로 안 불러요.
난 개부름. 에그타르트 포장하러 가고 있어요. 포르투갈에 오면 꼭 에그타르트를 먹어야 하거든요. 다리를 건넜어요. 진짜 지린다. 여러분.
무서워서 일로 못 오는 줄?
<laughs> 지금 이 강가에 앉아서 사진 타임을 갖고 있어요.
너무 따뜻해요, 진짜.
아빠가 터널에서 숨을 참으라고 했어요.
하나, 둘, 셋.
에그타르트 샀어요. 대박이죠. 개맛있어 보인다. 대박이다. 우와.
여러분, 진짜 맛있어요. 나 말안됨.
와, 진짜 개 맛있어요. 야, 말이 안 돼, 진짜.
개지린다. 저는 원래 계피 맛을 엄청 싫어하는데 여기 나니까 맛있어요. 저희는 지금 일몰 보고 야경 보려고 모루 정원으로 가고 있어요.
남편까지 테무에서 사고 싶다.
내 남편 어딨어? 재민아, 뭐하고 있어?
이동혁, 추영우, 유우시, 사쿠야, 이계훈, 이동화, 하루아, 니콜라스, 마키, 유마 뭐하고 있어?
무슨 그룹 응원법인가요? <laughs>
한 십팔 인조 되거든요.
전 재민이를 갖는 게 제 인생 가장 큰 꿈입니다. 재민아, 사랑해.
양관식 납셨다.
보고 있어? 어, 네가 오해순이잖아.
개재민.
<laughs>
허구한 날 재민 재민. 돈보다도 재민 재민.
아빠가 터널에 들어갈 때는 숨을 참으라고 했어요.
하나, 둘.
아니, 아니. 하나, 둘, 셋.
어, 얼굴이 왜 이래, 씨발? 저 이제 가려주세요.
<laughs> 저희가 오프너가 없다고 하니까 다정하게도 뽁 따면 된다. <laughs> 과연 딸 수 있을지.
아니, 아니 근데 존나 누가 봐도 코르크인데 어떻게 따라하는 건지 모르겠어.
<laughs> 저희가 지금 일몰 보러 모루 정원에 왔는데 비가 떨어지고 있어요. 시작할! 아니, 저 풍경이 레알 예쁘다. 저 포르투갈 너무 좋아요. 와인을 따는데 성공했고요. 경치를 보면서 먹고 있어요.
여러분, 새가 제 에그타르트를 뺏어갔어요. 저 씨발. 야, 요즘 세대 박장머리 교육도 못 받냐? 너 남의 먹는 거에 손 대면 돼, 안 돼?
유일하게 외운 시를 읊으신대요.
상춘곡. 풍진에 묻힐 뿐내 이내 생에 어떠한가. <laughs> 옛사람 보기에.
너무 좋다. 포르투 야경. 저희 지금 어디 가죠?
아시안마트.
뭐 사러 가는 거죠? 저희 지금 평점 일 점짜리 자라에 왔습니다. 이 자라가 평점 일 점인 이유에 대해 저희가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옷 정리가 정말 하나도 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게 좀 말이 되는
와,
If you didn't find on the on the four ninety-nine place, I don't think we have it. Yeah, we just have this this size.
Oh, just S. Oh, okay.
Just as.
Thank you.
No problem.
이딴 식으로 옷이 진열되어 있는 거 말고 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런 거 보신 적 있으세요?
몰티저스를 누가 음료수로 먹냐고요. 스니커즈 음료수. 이런 거 드시면 안 돼요. 이런 거 드시면 당뇨 오는 거예요. 이런 거 먹으면 바로 당뇨 오는 거예요. <laughs>
이런 건 처음 봐.
여기 완전 카프리썬 천국이에요. 여러분, 저희는 호텔에 다시 돌아왔어요. 이제 조금 쉬다가 라면을 먹고 맘마미아를 보면서 귤 까먹고 자려고요. 와, 개 부었어요. 니도. <laughs> 열두 시간 잤으니까요.
왜 이렇게 못?
거리가 무지 예쁘네요. 세상에서 제일 예쁜 맥날. 맥도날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맥날이에요. 맥날 안 갔죠? 소감이 어떠세요?
너무 배고파요. 빨리 먹고 싶어요. 근데 케첩을 추가해야 해서 너무 놀랐어요.
케찹을 먹으려면 오십 센트를 내래요.
말이 안 돼.
세상에서 제일 예쁜 맥도날드에서의 햄버거.
예쁘긴 한데.
그 정도는 아니에요, 솔직히.
예쁘긴 해요.
지금은 저희 무슨 상점에 가고 있어요.
맞아요.
대박이죠? 골목에서 나왔더니 이런 경치가. 포르투가 너무 예쁘네요. 대박이다. 너무 좋다. 성당이에요, 성당. 여러분, 서연이 새똥 맞았어요.
언니보틀.
<laughs> 다라라랄라. 우와, 쩐다. 너무 예뻐요.
노란 집이 너무 예뻐.
멈췄다. <laughs> 대성당 관광을 마무리했어요.
진짜 괜찮네요.
안 왔으면 후회할 뻔했어요.
제가 계속 가자고 쫄랐거든요. 떴더니 대칭, 대, 서포르투 대성당은 절대 저장해놓지 않는 거예요. <laughs> 말할 때마다 어? 무슨 성당?
뭐, 뭔 성당?
<laughs> 포르투 대성당!
저는 성당 너무 많이 가가지고 지금.
포르투 대성당!
아, 아, 아.
<laughs> 이제 카페에 갈 거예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파는 카페를 드디어 찾았습니다.
저분이 바이올린인지 초심자신지 계속 멈췄다 다시 하세요.
portugal 따랑해. <laughs> 이제 내려갈 일만 남았어요. 엄청 올라왔거든요.
저희 인생도 똑같아요.
<laughs>
저는 이제 내려갈 일만 남았어요.
저는 아직 안 올라왔습니다.
저는 한 세 걸음 올라온 듯.
저는 올라갈 일밖에 없어요. 엽서를 하나 샀어요. 재질이 좋아요. 보들보들.
코르크 재질이.
비비면 때 나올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
비빔? 비빔밥.
비빔밥.
<laughs> 아, 니 때문에 씨발.
비빔밥 먹고 싶어요.
어, 아니야. 좀 있어요.
잘못 왔어요. 제가 길을 찾았어요.
진짜 개길지.
와, 지붕을 걸어다니고 있어요. 아저씨 뭐 하세요? 대칭이고 비... 으아, 씨발! 똥 쌌다.
야, 나 맞아. 머리 봐봐.
<laughs> 아, 여러분 똥 맞았어요.
야, 너 머리 있어?
아, 저 새끼 계속 위에 있어. 일단 일로 대피해.
야, 야, 씨발, 씨발.
야, 난 옷에 맞았어.
야, 나도야.
여러분. 있어, 야, 존나 묻었어, 네 옷에. <laughs> 어, 아니, 어깨에도 묻었어.
옷에?
만지지 마, 일단. 카페에 빨리 가자. 또 여기도 묻었어.
가방에? 아, 씨발.
어떡해.
앞으로 보이는 모든 살을 다 삭제한다.
<laughs>
똥지리고 좆같은 새 똥좋새.
제가 서연이 아메리카노 반이나 엎었어요.
미친년이에요.
<laughs> 저의 간식이 나왔어요. 저희는 지금 빈티지샵 투어를 가려고요. 이제 저녁이 됐고요. 저희는 이제 밥을 먹으러 갈 겁니다.
어, 존나 맛있어 보여. 진짜 어떡해, 어떡해.
맛집을 찾았어요.
유부초밥,
육사발 맛있겠다.
떡만둣국,
떡만 넣고 맛있겠다.
양념족발, 마늘보쌈, 뿌링클, 샤브샤브, 양꼬치, 곱창, 순두부찌개, 엽떡, 헛콤, 맵슐랭, 가라아게, 치킨 가라아게,
비빔밥 추가해.
곱치돈, 실비김치, 닭 한 마리, 어묵, 생선구이, 신전, 그리고 육회비빔밥 추가.
여러분, 제보타가 닫았어요. 샤갈.
해물이 많이 안 들어가 있어서 제가 숨인이 걸 다 먹을 수 있어서 좋아요. 작은지 모르게.
존나 개걸스러움의 의인화. 밥을 다 먹고 나왔어요. 배부르다. 죄송합니다. 또또는 죽었다. 또는 죽었어요.
어디 갔을까요?
<laughs> 거부할 수 없는 너의 한국은 루시퍼.
나 한국 절대 안 가, 씨발. 여기 붙박해서 살 거야.
여러분, 저 밖에 나가려고 했는데요. 또또연,
아.
미쳤어? 야, 너 한국 가기 이틀 전이야 지금. 이렇게 잘 거야?
응.
<laughs> 저희 지금 어디 가나요?
저는 수준이 나와 먹고 저는 스트로베리 팬케이크 먹으러.
저 너무 부었어요. 어제 와인을 너무 많이 먹어서 그런가 봐요.
나는 왜 안 부었지? 토해서 그런가?
<laughs> 저희는 지금 브런치를 먹으러 왔어요. 아이스 커피. 저희의 브런치가 나왔어요. 이건 떳떠연의 Strawberry Fields.
심지어 라면을 먹었는데.
이건 제 프렌치 토스트.
이번에 새로 나온 라이카 칠백이라는 건데요. 진짜 일본에서 방금 수입해온 거라 지립니다. 하는 방법은 이렇게 일자로.
개지랄.
입자 굵은 거, 입자 굵은 거 보이시죠? 통관, 통, 관세 이런 거 안 걸려요. 명감다.
언제까지나. 너무 빨라요. 너무 빨라요. 저희는 케이블카에 탑승했습니다. 너무 좋다.
생각해봐.
십 유로의 행복.
어려움일 뿐이지.
대박 전망대. 지린다. 우와. 야호!
너 한 번 더 크게 해봐.
야호! <laughs> 어떤 잘못된 길을 알아온 것 같아요. 여러분, portugal 너무 언덕이 많습니다. 엉덩이에 힘을 줘야 돼.
니나만 해줘.
엉덩이에 힘을 주면 이렇게 쉽게 올라가진다니까. 쉬워지지 않음? <laughs> 오른쪽? 여기? 테일러즈?
여러분, 냄새가 엄청나요. 와인 냄새. 여러분, 이 통에 와인이 몇만 병이나 들어가는지 아세요? 무려 십삼만 병 들어갑니다.
So very basically, you're gonna be able to try three different classic styles of port, different than a Tawny will get.
우와.
Seeing.
또 힘들어. 엄마.
엉덩이에 힘주라고.
뭐임? 지금 힘 존나 줘.
해진다. 일몰 보러 다시 왔어요. 일몰 이트.
그래서 열한 시에 그래서 열한 시에 잠, 열한 시.
일몰 포인트. 저한테 있는 게 십 유로밖에 없어서
줄 수 있는 게
십 유로밖에 없다. 우와!
Oh, oh, on the mopado.
동전을 넣고 싶어서 금밤을 샀어요. 어때요? 재방문했어요. 그저께 왔던 곳에. 제가 해물밥 여러 개 먹어봤는데요. 여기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두 개밖에 안 먹었어.
띠용.
해물밥 맛있어? 빠에야가 맛있어?
해물밥. 저희 식당 경치를 좀 보세요.
첫 유럽 여행 소감은?
너무 좋아요. 공항 노숙 중 비행기가 한 시간이나 지연됐다. 팔십 도에 도착했다.